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절에서 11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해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 취하고 이달 14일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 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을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오늘 본문은 유월절에 관한 규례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으로 유월절 규례가 처음 언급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하기 전에 다시 모세와 아론에게 나타나셔서 출애굽하는 이달을 해의 첫 달로 삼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스라엘 역사는 출애굽으로 새롭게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달을 이스라엘 역에서는 아비월이라고 부릅니다. 규례는 첫 달 10일에 각자 양이나 염소를 취하는데 기본 단위는 식구입니다. 즉, 각 집당 한 마리를 잡아야 됩니다. 만약 식구가 너무 적어 하룻밤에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으면 이웃집과 합쳐서 한 마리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고기를 먹는 양과 인원에 따라 기준을 정하여 양의 머릿수를 계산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유월절 고기는 그날 밤에 다 먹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양은 흠없는 1년 된 수컷으로 고르라고 합니다. 이것은 가장 좋은 양을 고르라는 의미로 후에 레위기에서 제사를 지낼 때도 주로 흠없는 수컷을 제물로 바칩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가축이 태어나면 암컷은 살리고 수컷은 시종자가 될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죽이거나 팔았습니다. 그러므로 수컷은 매우 값비싼 가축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제물로 사용되는 것은 자신의 가장 좋은 것이어야 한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4일 동안 흠이 생기거나 부정한 것과 접촉하여 부정해지지 않도록 잘 지킨 양을 14일 저녁에 잡아 피를 받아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릅니다.
피를 바르는 것은 재앙이 올 때 그 집은 지나가야 할 집이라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고기는 그날 밤 밤에 구워서 쓴 나물과 무교병과 같이 먹어야 합니다. 고기를 날 것으로나 삶아서 먹으면 안 되며 반드시 구워 먹어야 하는데 머리나 내장이나 다리 등도 제외하지 말고 모두 구워 먹어야 한다는 제한을 둡니다. 날로 먹는 것은 위생 문제로 금지한 것 같고 삶아 먹는 것은 삶을 그릇이 필요하고 조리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는 번거로운 조리법이기 때문입니다. 급하게 먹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간단하게 요리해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쓴나물은 쓴맛이 나는 허브 종류를 말하는 것으로 고기를 양념하거나 곁들이는 야채로 사용하여 고기를 먹기 쉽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고기는 당일 밤에 다 먹어야 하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불태워버려야 합니다. 아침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급하게 떠나야 되기 때문에 다시 고기를 복구할 시간적 여유가 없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는 자세와 옷도 규정하는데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완벽하게 외출 준비를 한 후에 급하게 먹어야 합니다. 이 모든 규정들이 출애굽이 매우 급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다음은 12절에서 14절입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 단락은 유월절 절기에 대한 의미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유월절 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안에서 안전하게 고기를 먹고 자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돌아다니며 애굽의 초태생은 전부 죽이고 애굽의 신을 심판하겠다고 하십니다. 애굽의 신을 심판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 백성을 공격하실 때 애굽의 신들이 하나님을 막지 못하고 자신의 백성들을 전부 죽게 만듦으로써 애굽의 신의 무능함을 철저히 드러낸다는 의미입니다. 애굽의 어떤 신도 감히 여호와의 권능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여호와라 라는 한마디를 통해 드러내십니다. 13절에서는 7절에서 문설주에 바른 피의 의미를 설명하는데 그 표시가 있는 집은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서 그 집에서는 재앙으로 죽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애굽의 초태생 재앙이 내릴 때 이스라엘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런 놀라운 구원을 기억하여 대대로 여호와의 절기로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기억을 해야 감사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으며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에서 어린 양의 피가 죽음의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한 것처럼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으로 해석합니다. 어린 양의 피로 인해 죽음에서 구원받았듯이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 대한 예표입니다. 다음은 15절에서 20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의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도 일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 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 달 열흘 날 저녁부터 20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이 단락은 무교절에 대한 규례입니다. 이 무교절 규례는 동심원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교병을 먹으라는 말로 단락을 열고 닫으며 무교절 기간과 날짜가 서로 짝을 이루고 있으며 가장 가운데에 무교절을 지키라는 명령이 들어갑니다. 무교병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으로 발효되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납작하게 화덕에 굽거나 기름에 굽거나 튀겨 만들 수 있습니다. 15절과 19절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 아니라 무교절 기간 동안은 집안에서 누룩을 없애버리라고 명령하시며 유교병, 즉 누룩이 들어간 빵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 사람이든지 타국인이든지 모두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매우 무거운 처벌 조항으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교병은 유월절 저녁인 14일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7일 동안 지켜야 하며 첫날과 마지막 날은 성회로 모이는 날로 음식을 만들어 먹는 일을 제외하고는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조항이 안식일과의 차이점입니다. 성회로 모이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으로 이날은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기념하며 감사하는 날입니다. 17절은 무교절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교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즉 너희 군대를 애굽에서 끌어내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로 유월절처럼 대대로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17절에서 이스라엘을 너희 군대라고 표현하고 12장 37절에서 인구수를 언급할 때도 장정, 즉 군인만 60만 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장 41절에서도 출애굽한 백성을 여호와의 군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에서 인구수를 센 것은 가나안을 정복하러 가기 위한 군대의 진을 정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므로 출애굽기와 민수기의 관점에서 볼 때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군대인 것입니다. 유월절 규례와 무교절 규례를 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헌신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이스라엘의 생명을 위해 어린 양이 희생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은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좌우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마지막 재앙으로부터 자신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다른 생명을 희생시킨 것입니다. 신약은 예수님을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묘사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주셨고 그 결과로 우리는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피하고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기억하며 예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